저쪽 같죠?
예.
지금 작업하시니까 저기 적으니까.
저쪽에.
이 가베가 이중가베네.
예.
이중가베네. 원래 원판이 여기고 스톱 치는 건데,
그렇지. 지금 기존 거는 안쪽에 이게 지금 저 미용실하고 저게 칸막이가 경량 칸막이로 칸막이 쳐졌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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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용실.
예.
미용실 그냥 여기가 통인데 그냥 루바 돼가지고 막았다.
예, 예.
루바 돼가지고 섞어쳤다.
예.
이해됐어요.
요 지금 경량이 들어가 있거든요.
예, 경량 괜찮네.
채널이. 예, 예.
예. 그러면은 통신선이 여기가 바닥에 있나? 바닥, 땅바닥인가?
바닥에는 전혀 없었어요.
그럼 원래 그 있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다는 거네.
예, 예.
허당이라는 거네. 가운데 여기 있는데, 도면상으로 다 막아가지고.
지금 여기도 지금 다 막혔고, 우리가 저기 요 전기 복스 있지? 콘센트 복스 하나밖에 없었어.
너무 어렵네. 다 저기 잠시만 저기 한번 다시 해볼게. 이게 공사하기 전에 다 봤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예, 제가 한번 가볼게요. 죄송합니다.
약간 들어.
여기 다 막혔고. 또 저기 도면이 저기 있는데
도면상으로는 한 2.5 아닙니까, 이제?
가운데 센터, 정확하게 가운데 센터니까
예.
이 히터 가운데 여기서
예, 그렇지. 요게, 지금 그 에어컨 걸렸는 게 주황신이라고요.
통신선도 통신함이 있을 건데
잡아야 돼. 반쪽으로 자꾸 들린다. 통신함하고가 전혀 없어요.
단자래도
예, 단자도 없고 아무것도 없더라고.
시각경보기고 저거는 큰일이네. 저쪽 문 열어주세요. 나가 일로 나가야 이게 제가 깔아놨어요. 통신 단자.
여기도 막아놨다. 저기 보이죠? 저기 단자.
저 위치에 단자가 있는데.
예, 저거를 그러면
예.
그 흉날이라든가 일정이 맞으면 다행인데, 아니면은 양해를 구워서 뚫어가지고 선을 빼낼 수는 있어요?
예. 아, 저쪽 편으로.
그렇죠. 뚫어가지고 그냥
아, 그러면은 저기 칸막이가 쳐져가지고 지금, 그러면은,
저기서 이제 마창을 내잖아요.
예.
뭐 채널이 안 걸리면 쉽게 뚫리니까 뚫려가지고 UTP 뭐 하나만 연결하면 되잖아요.
예.
연결해서 빼놓으면 되잖아요.
예. 예.
그리고 나중에 뭐 천장을 돌려도 되고 하니까.
아,
그렇게 하시면 제가 얘기는 해드릴게요.
저게 다행히 지금 저 칸막이 쳐진 데가 아닌 것 같으면 참 좋겠는데.
가운데 칸막이 걸리면은, 근데 뭐 삐딱하게 뚫어야지.
예.
삐딱하게 뚫어야 그 봉 긴 거, 봉,
예. 아, 여기서 보니까 저기에 있네.
저 자리가, 가운데 자리가?
예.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가운데 자리 여기 있는데 우리는?
예.
도면상으로는 하얀색 소파라던가, 도면상으로는 하얀색 소파거든요?
예. 그렇지. 소파 있는 자리 저점인데, 안 그러면은 저까지 저렇게 끌고 가면서 정상적으로 끌고 간다 같으면은 저기, 예, 아, 가능한지.
예. 뭐, 도면은 도면이니까. 예. 예. 또 어차피 통신 인터넷이니까 여기 있는 거 어차피 안 쓰잖아요. 그리고 칸막이니까 같이 써야 되는 거니까 또 칸막이니까 같이 써야 되는 구분이 이게 원래 딱 통이었는데 뭐 임의적으로 만든 거니까.
예. 예. 사장님한테 한번 물어봐야 되겠네. 통신이 저쪽 편에 있고 저기서 쓰고 있네.
예.
그죠?
인터넷이 여기도 있을 수도 있죠.
예, 여기 인터넷이.
왜냐면 여기 벽 쪽에 있으면 자기 전용이랑 쓸 거 아니에요. 왜냐면 외벽 끝이니까.
그렇지. 예.
예. 저거를 한번,
내일 우리 전기통신, 통신에 전기가 한번 올라 그랬거든요.
예.
올라 그랬으니까 저거를 얘기를 한번 해봐야 되겠네.
예, 가운데니까 저기서 끌어 당기면 되지.
예, 저거를 얘기를 한번 해봐야 돼.
예. 저 사람들이 저기랑 연결은 안 돼 있을 거예요. 별도로 돼 있을 거예요.
별도로 되어 있으면 다행인데, 안 그러면 우리가 저기서 끌고 와야 되네.
예. 이 PS
단자함이 보자. 이거 우리가 저기 저 남자 화장실 쪽에 있는 것 같은데.
통신하며
예, 통신함이. 예, 저기고.
예, 그까지는 아니고, 그 전공구를 올라가면 선이 딱 UTP가 보일 거예요.
예. 아, 저 위쪽에.
예, 천장이 어디서 딱 보면,
아니, 지금 천장은, 우리 천장은 저기가 아니잖아.
예.
저 전기 쪽에서 끊어버렸는지.
전기 쪽, 아, 땅바닥으로 왔다, 배관으로.
예. 이거 아닙니까?
예, friction valve. 이건 소방이에요, 소방.
아, 이건 소방이고.
전기.
아,
이건 소방.
이건 소방이고.
그때 전기고 통신도 함이.
예. 우리 통신함 위치를 안 봤는데. 여기는 예, 통신함이 없어요. 소방, 그죠?
예, 소방.
물탱크 소방. 전기반에 갇힐 수도 있겠다.
예, 전기에 같이 좀 묶어놨을 수도 있겠네.
예, 조그마니까 갇힐 수도 있겠다.
예.
여기 같이 있네. 같이 있겠어. 생김새가 같이 있게 비상도 있네요. 비상등이고 얘는 뭐야? 얘는 뭐? 비상계단등, 콘센트, 유도등, 자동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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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문. 얘는 무슨 에스컬레이터.
아, 저, 벽에 좀 조심하세요.
예, 에스컬레이터. 어라? 특구와 이것도 통신함이 안 보이는데? 두 명 가서 다시 봐야 되겠다. 없을. 뭐라? 뭐라? 두 명을 다시 봐야 돼. 통신함이 어디서 왔을까? 통신함이 어디서 왔을까? 배관 딱 어디다 왔을까? 통신함이 어디였을까?
네, 들으세요?
소장님.
예, 어서오세요.
4층 5호.
예.
405호.
예.
키 좀 줘보세요. 그 안에 내가 물건 넣는 거 좀 골라.
키 열쇠함이요.
열쇠 안에.
KT에서 왔는데요.
예.
5층 EPS실 키 좀 받을 수 있을까요?
KT에서 왜 왔어요? 오신 이유가 왜요?
506호 인터넷 속도 업그레이드 때문에요.
네. 506호?
네.
그러면 T, EPSCK 통신.
네. 그리고 여기도 MDF가 이쪽에 있나요?
여기요, 저거요. 그 선생님 혹시요, 죄송한데 여기 1층에도 그 단자 알 수 있나요? 통신 단자, 인터넷 단자 1층에 위치?
EPS 안에 저희 장비요?
아니요, 그 통신 단자.
보통 EPS 라인에 같이 다 있죠?
전기실 1층 가니까 안 보여가지고요.
글쎄요. 저도 지금 여기 처음 와보는 거라 EPS 안에 있을 텐데.
작아서 그런 거예요?
네?
작아서 그런 거예요?
어떤 게 작아요?
작아요. 그 규모가 작아서 그런 거예요?
쪽문 같은 거, 문이 쪽문이에요.
그때 통신함이라 써 있잖아요.
안 써 있어요. 보통 EPS라고 써놓는 데도 있는데 지금 5층도 보니까 EPS 안 써 있어서 저희가 글씨로 써놨거든요.
EPS 뜻은 뭐예요?
뭐 일렉트로닉 뭐 그런 식으로 되겠죠?
아, 전기요?
네네.
전기실에 써 있는데?
모르겠어요. 5층은 안 써 있었어요.
전기실 안 붙어있다. 거기 5층 안에 통신 단자함이 있어요?
저도 지금 들어가 봐야 돼요.
가봐야 되죠?
네.
네, 지금 통신 단자함을 제가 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 EPS실에 있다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EPS실에 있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은데?
일단 키 좀 받을 수 있을까요?
예, 선생님 이것만 알려주실래요? 이게 여기가 이 표시가 이 안에 통신이 있다라는 거죠?
엘리베이터가 여기죠.
네, 맞아요.
네, 이쪽 라인에 예, 여기 맞을 거예요. 아마 층간 패치가 거기 있을 거예요.
그러면 502호요? 502호, 500, 500, EPSCK.
506호요. 국어학원. 네네.
같이 한번 가볼까요?
네네.
저기 좀. 1층에서 엘리베이터 탈게요. 1층에서 엘리베이터 탈게요. 어차피 1층에서 없으면 5층도 확인 하나 많아거든요?
아니요, 그 의미가 아니에요. 그냥 5층으로 바로 가면 돼요, 저는.
아, 그거 아는데, 키를 드릴 수가 애매해서, 왜냐면 직원이 오늘 한 명 연차예요. 지금 소방 때문에 내가 밑에 있어야 되는데, 키를 원래 드리기가 애매해서.
네.
똑같거든요, 구조가. 다 똑같은데.
여기 있네요.
이게 통신함이라고?
이쪽 열어보시겠어요? 또 이렇게 쬐끄맣게 들어가 있는데.
얘는 EL인데? 얘는 EL인데? 얘는 EL인데?
오, 잠시만, 패치가 여기 없나?
그러니까 제가 아까 여기 보고 갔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5층도 마찬가지라고. 다 똑같이 공사하니까 층별로.
아니요, 1층은 공사가 조금 가끔 틀릴 때가 있어서.
그렇다고요?
근데 여기 있네.
층별로 다 똑같은데?
EPS가 여기 말고 또 있네. 아니, TPSC라고 따로 있어요?
저기 TV에서 없어요, 우리는. 작아서. 5층도 똑같은데? 저기는 AVD 그냥 이 pressure valve랑 저거고 AV 알람 밸브랑 PD, 이거 PD 밸브고. 5층도 같이 가봐요 한번. 5층도 가서 힌트를 내가 얻을 수도 있으니까.
올라갑니다. 5층 문이 닫힙니다.
지금 소방에 울리면 뛰어내려가도 늦겠다.
4층, 5층입니다. 올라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5층입니다. 문이 닫힙니다.
여기요? 안 써있네?
네, 여기가 봐봐요. KT 근데 마크가 있잖아요.
응. 여기는 안 붙여놨구나.
그래서 한번 봐봐야 할 것 같은데 여기가
없는데요? 없잖아. 이 없잖아. 아, 여기? 간판.
잠깐만.
있는데? 전기. 전기.
라인을 어디다 빼놓은 거야? 잠깐만.
똑같다고. KT 서 나왔는데? 아, 이거
네, 그거 아니에요.
KT라고 붙여있는 거 아니에요? 자세히 한번 보세요. 똑같다니까 1층하고요? 그죠?
잠깐만요.
아, 나도 모르겠어요. 도면을 보는데 건물 안에 있나?
여기가 정석프라자 4차죠?
네.
여기가 롯데시네마 그 정석프라자 4차 신관 EPS 패치가 없는데 이거 따로 있어? 여자 화장실 안에 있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각 라인 다 그럼 여자 화장실이야? 아, 오케이, 알았어. Thank you. 요 안에 있다고 하네요. 이거 아, 누구 계시나?
계세요? 아무도 안 계세요? 점검 나왔습니다.
TPS 여기 있네요.
그래요. 감사해요.
그럼 아마 1층도 그러면 이쪽에 있겠네요.
그쵸? 감사해요. 거기는 자물쇠, 1층은 다른 사람이 써서 자물쇠 해놨거든요.
아, 네네.
네. 아, 감사해요. 공부했네. 머리 조심해야 돼요.
네네.
오래 걸리셔요?
좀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아요. 관리소 지하랑 여기랑 좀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지하 저희 사무실?
네네네.
그럼 오시면 그 책상 문 열고 바로 그 앞에 책상이 있거든요?
네네.
그 문 정면을 열고 쭉 앞으로 보면 책상인데 키 있어요.
아, 네네.
예?
책상에 키 있다는 거죠?
예.
근데 여자 손님 오시면 어떡하지? 갑자기?
지금 바로 나가면 돼요.
예. 나는 1층 가서 작업 다른 부서
키가 어떤 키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거기 뭉치 있어요. 책상에 뭉치 있어요. 그 문 열고 들어가면 쭉 앞에 책상 두 개 있잖아요. 이 MDF실 앞에.
아, 관리실 앞에요? 아니, 그냥 관리실만 들어가면 되는데?
예. 그러니까 근데 이제 여기 키 잠가야 되잖아요. 예.
아, 네네.
저는 지금 아까 인테리어 업자한테 이 MDF실 좀 알려드려야 되니까 얘도 저기 아이고 잘못했다. 뭐 또 나왔다 그래서 여기서 서울대학교를 갔어? 엉덩이가 무겁구만. 맞았다. 안 올라와.
1층입니다. 내려갑니다. 1층 문이 닫힙니다. 지하 1층
관리사무소는 지금 열려 있는 거죠, 그죠?
네, 맞아요. 이렇게 다 이렇게 뭉치로 돼 있어요.
3층입니다. 내려갑니다.
저 2층 좀 눌러주시겠어요?
그렇지.
2층 문이 닫힙니다. 2층입니다.
나가시면 돼요.
내려갑니다.
2층이요.
1층이에요, 1층.
아, 1층이요? 아, 네.
아, 2층으로 저.
네네.
문이 닫힙니다. 1층입니다.
얘는 먼저 좀 내릴게요.
네, 내리세요.
잠시만요.
내리세요.
내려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잠시만요.
왜 안 내려?
잡아드릴게요.
닫힙니다.
잠시만요. 네, 감사합니다.
예.
내려가요. 네.
지하 8층.
소장님,
아, 예, 예.
그 MDFC 통신함이 여자 화장실 안에 있어요.
예?
여자 화장실 안에 있어요.
여자 화장실 안에.
안에 통신함.
아,
여자 화장실 안에 있어가지고, 예, 제가 지하 가서 여자 화장실 번호 비밀번호 알려드릴게요.
예. 예.
문고리 알려드리고 키도 드리고 한번 가서 보시면 두 개 키.
아, 그래서 그나마 뚫고 와야 되네.
미용실하고 얘기해봤어요?
예?
미용실하고 얘기해봤어요?
미용실에?
예.
미용실하고는 얘기를 안 해봤습니다.
안 했어요?
예.
갑에 그 차이면은 서로 써면 되는데. 이게 어디냐면 여자 화장실이 비밀번호가 잠깐만 어디 있어? 여자 미아 39 휴게 3 여기 보면 0026이에요. 0026 0026
예. 00.
26 그죠? 요거를 가서 누르시면 비밀번호 이제 출입 여자 화장실 들어갈 수 있어요. 들어가자마자 우측에 있는데 우측에 키는 이거 키는
예. 이걸 꼭,
키가 예.
아, 요거라, 예.
예, 한번 보세요. 여자 화장실 할 때 들어가실 때 입기침하고 누구 있냐고 물어봐야 돼요. 안 그러면 이거 큰일 나요.
그렇지. 예. 사장님 참, 뭐고, 우리 출입문 열차 안에 있습니까?
응.
예. 그게 우리 건물주가 여기 다 줬다 하더라고. 근데 그 한 개만 빼주시거든요.
응. 114, 114, 114, 그죠?
예.
114. 예, 이거 맞죠?
예, 예. 맞는 것 같네.
예, 맞아요.
<laughs> 예, 예. 여자 화장실, 아, 키는 요거고.
그러면은 일단 그 미용실하고 협의를 한번 해봐야 되겠네.
얘기해보고 좀 거기에 안 쓸 거면 어차피 이 석고보드 하나니까 같이 따서 쓰자.
예, 예. 예.
예, 어차피 거기 쓰니까 안 쓴다고 하면 그거 그냥 쓰고.
예. 그걸 안 쓰면은, 예.
예.
따로 거기서 점프해가 가지는 않았을 거 아닙니까?
제가 봐도 그럴 것 같은데.
예.
예. 어차피 화장실이 통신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갔을 것 같은데. 이 도면상도 이게 도면상 콘크리트 쪽에 바뀌었으면은 콘크리트가 어디냐, 에스컬레이터가 어디냐, 거기서 1층, 3층에 버렸네.
예. 예.
제 생각에는 1층 여기가 에스컬레이터잖아요.
예, 예.
바뀌었으면 여기가 이제 여기가 TV라고 돼 있는데 LV, T, L이 써 있으면은 상관이 없는데 콘크리트니까 여기가 이제 석고보드니까.
예.
예.
요거는 지금 더더군다나 우리는 유리창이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이제 여기일 가능성이 높죠.
예.
그리고 미용실은 지금 세 개를 터서 쓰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이쪽 걸 쓸 확률이 많네, 그지?
여기 단자함 거 쓸 것 같은데.
예. 아, 잠깐만, 내가 요 사진 한 번만 좀 찍읍시다.
예.
내가 혹시 소장님하고 타임이 안 맞아버리면은, 우리 오면은,
어차피 미용실이 세 개를 쓰니까 남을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게 나을 것 같아요.
나오면은 하나를 좀 우리가 저쪽으로 넘겨서 좀 싸잡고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되겠네.
예, 저 그렇게, 예. 예, 하시면 돼요.
예. 자, 수고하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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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가보시고, 안 돼, 가보시고, 키 드린 거, 제가 드린 거, 한번 MDF실 보시고, 갖다 주셔야 돼요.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